튜토리얼, 잔고, 오르기, 누름, 무지개. 이 뒤에 있는 장애물들을 모두 헤쳐나갔지. 그 팀워크 안 맞는 타키와 말이야.
포, 지금 내 욕하는 거야?
뭐, 뭐, 뭐야? 어, 뭐야 어디야? 아유 뭐야?
포, 여기 위층이야.
뭐, 벌써 왔었어? 어, 음, 어, 어, 우린 팀워크가 잘, 잘 맞지 그럼?
음, 포, 지금 뭐?
어, 우리 팀워크 잘 맞아서 여기 다 깼잖아 타키. 오, 오, 가자 가자.
음, 다 깼다는 걸로 분명히 그 팀워크 좋다는 게 증명이 됐을 거야.
어, 어. 그, 그, 그럼 오. 자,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이, 이번 최초의 팀워크를 한번 맞춰보자고.
음,
자, 어디로 갈지 정하는 거야, 알았지?
어? 자, 망치랑 색상 중에?
하나 둘 셋 하면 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움직여서 우리의 팀워크를 보여주자고.
음?
간다.
자, 어?
하나 둘 셋.
자, 여기지.
아, 타, 타, 타키.
어?
<laughs> 타키, 타키, come on come on, 타키 come on come on.
아니, 포.
저번 화를 못 본 친구들을 위해서 설명해 주도록 하지. 이 게임은 둘이서 동시에 누르면은 발판이 생기거나 발판이 없어지거나 하는 게임인 것이다.
흐차, 이 버튼부터? 포, 뭐해? 빨리 와.
오, 아, 아, 설명하고 있었지. 오케이.
아, 봐, 자.
자, 이쪽에 길이 생겼군.
응?
좋았어. 타키, 내 목숨은 지금 타키한테 달린 거 알지?
뿅! 아!
떨어진 건 난데 왜 타키가 비명지름? 진짜 어이없네.
<laughs> 고!
<laughs> 자, 오, 오, 간다.
고! 응?
호잇. 좋았어. 호잇.
오.
타키가 나를 깨꼬닥 시켰으니까 나도 타키를 깨꼬닥 시키는 것이 바로 팀워크란 말이지.
포, 간다. 아!
우리 하, 한 번씩 똑같은 행동하는 게 팀워크 아니겠어?
포!
헤헤헤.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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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음. 이렇게 복수하는 거야?
복수가 아니고 같은 행동을 하는 거지.
자.
오, 사다리 생겼어.
자.
아주 좋아.
예.
아, 오케이. 어, 나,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키 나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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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오, 포.
타키 살려줘.
포!
어, 타키 <laughs> 타키.
어떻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올라올 수 있나?
아이고, 어, 어.
아니, 포!
여기서부터 다시야.
음. 자, 이번에는 서로 잘 해보자.
자, 타키.
응?
이래서 이 층 언제 다 깨겠어.
아이, 금방 깨지. 이때 나는 알 수 없었다. 이 게임을 몇 시간이나 하게 될 줄은. 자, 후짜. 호이, 올라가!
자, 오케이.
다음.
오, 뭐야, 어려워.
어, 뭐야? 아. 호, 호, 호.
쉽지 않아.
자, 보라색.
오호, 아, 오케이. 다시 눌러야 돼. 자, 기다려봐봐.
잠깐만.
내가 먼저 여기를, 오, 흰색을 누르고, 아, 이게 칠 초, 사 초.
아, 포가 흰색이야? 아, 거기 흰색 버튼이 있구나.
그럼 내가 여기를 이렇게, 이 파란색, 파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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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타키.
아, 그럼 다시, 아, 이따가, 이따가. 어, 파란색이 저기 멀리 있어. 아니, 포!
파란색까지 다시 밟아야 돼, 그럼?
어.
자, 기다려봐. 호잇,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잠깐만.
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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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벌써 밟으면 안 돼. 오, 하나, 둘, 셋 하면 밟으자고.
자. 어?
하나, 둘, 셋. 호잇, 호잇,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아!
아! 나, 나만 잘못한 거 아니구나.
<laughs> 아, 뭐야.
<laughs> 다행이야.
나, 나만 잘못한 줄 알고.
정말 다행이구만. 오, 우리 팀워크잖아.
역시.
같이 떨어진 거잖아, 일부러.
그치.
<laughs> 여기서 점프 하나, 둘, 셋 하고 뛰자고.
어?
하나, 둘, 셋, 점프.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자.
좋았어.
호잇.
좋았어. 파란색 빨리 눌러.
호잇.
빨리.
오케이.
이 초, 일 초, 일 초.
자! 자!
오케이, 좋았어. 왔어, 왔어.
오!
오. 거기 아마 숫자가 있을 거야.
호! 여기도 이거 누르면 육.
육 초.
<laughs> 아니, 나 가짜 다리 건넜어.
아, 거긴 누가 봐도 색깔이 <laughs> 가짜잖아, 거기는.
아니.
<laughs> 자, 하나, 둘, 셋, 점프. 호잇, 호잇, 호잇. 오, 오, 삼, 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
자, 천천히 와 타키. 조심해.
자, 밟았어.
오케이, 오른쪽이야.
오케이.
오른쪽.
자, 그리고 파란 거 밟았어.
오, 어려워.
어?
근데 타키 이거 엄청 어려워.
어, 그럼 천천히, 천천히.
호잇! 와!
아니, 천천히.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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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시간 제한 있어.
와! 와! 다시.
자, 다시, 하!
호잇! 와!
아!
<laughs> 타키!
<laughs>
타키! 콘텐츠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어떡하지? 오, 간다!
자, 호이.
호잇!
자, 그리고 포 준비되면 말해.
준비됐어!
포! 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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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어 왔어 왔어! 어, 뭐야, 노란색 버튼 어디 있어?
오, 포! 혹시 노란색 버튼 없어?
어디 있지? 뭐지?
응? 포! 아! 포!
오!
떨어진 다음에 <laughs> 여기 저기 뽀쪽 튀어나온 데 보이지?
오! 아! 오!
거기 아, 뒤 <laughs> 천장에 붙어있어.
오, 오. 아, 찾았다! 여기 있다!
아, 찾았어?
아, 진짜, 진짜 치, 치사하다.
그럼 바로 준비할게.
이런 걸 숨겨놔? 자, 요거를 점프해, 점프할게.
응? 어?
하나, 둘, 셋, 호잇!
아니 뭐야? 포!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호잇! 호잇!
오! 포! 한 번 더!
오, 머리 아파. 오, 호잇!
자, 좋았어? 그 다음, 어.
됐어?
그 다음, 이건 뭐지?
그 다음에,
이거는 저번에 봤던 그 누르면은 돌아오는 블록인데?
어, 어, 그거 밀어봐봐.
오이!
아래로. 그런 다음에, 오케이. 아, 아, 아 생겼다 없어졌어.
오, 뭐야?
다시 해야 돼. 타키가 막아야 되는 것 같은데? 밑으로 떨어져서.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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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자, 오케이.
아, 오, 됐어, 됐어.
그리고 떨어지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제, 이제 내려가면 돼. 오, 오, 조심해. 잘 밀어봐.
점프, 호이. 점프해서, 흐차, 흐차, 흐차.
조심해. 거기서 만약에 박스 떨어뜨리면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 우리.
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오오. 어, 하, 살짝, 살짝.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가자.
오케이.
오, 요거, 요거 할 수 있지, 타키? <laughs> 호잇, 호잇.
어, 어, 그다.
<laughs> 무서워. 자, 호잇.
호잇!
아, 왔어.
와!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깼다, 포!
깨, 아니야, 못 깼어 아직. 기다려.
어?
이거 밟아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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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점프해서 해야 돼.
아니, 포!
자, 우리 처음에 일 화에서 연습했던 그거야.
어?
자, 한다.
하! 하!
오, 호, 호, 다시.
하! 아, 잠깐, 여기 어?
오, 가만히 있어. 오케이, 고! 호, 호, 오케이.
어? 오케이! 오!
오, 해냈어, 타키.
와! 깼다!
해냈다고. 오, 오, 오.
오!
타키.
응?
다, 다음 거 도전해야 돼, 이거?
일단 내가 고른 색상도 플레이는 해야겠지?
으, 알았어. 타키포.
아이, 포 빨리 와.
<laughs> 다음 걸 또 해야 된다니.
그래도 이번에 내가 고른 거니까 해야지 같이.
흠, 알았어.
자, 색상이야.
타키, 딱 봐도 이거 막 색조합 해가지고 막, 어?
응?
사다리 없어지고 해가지고 이 난리 나는 거잖아, 이거.
아니야, 분명히 여기엔 환상적인 세계가 펼쳐져 있을 거야.
오,
자, 컬러풀한 세상이여.
오키다, 가보자. 색상 선택이야. 자, 난 망토 색깔 빨강.
그럼 나는 나의 메인 컬러 파랑. 자, 오, 오, 포, 나 파래졌어.
Go go. 오, 뭐야? 타키, 타키, 나 피나. 나, 나 피나.
어, 포, 어, 이거 아무래도 자기 색깔 밟는 거겠지?
아, 이거 설마 이건가? 아,
호이! 아니, <laughs> 포!
호이? 어, 우리끼리 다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우리끼리 밀린 거 같아, 내가.
그건 아니겠지? 아, 타키 바닥 보고 있으니까 눈 아파. 아, 하늘 보고 있어야 어, 아, 눈 아파.
어? 아마 영상에선 눈을 보호하는 필터가 걸려져서 나갈 거야.
아, 눈 아파. 눈이 너무 아파. 호잇!
아니, 포!
아!
<laughs>
뭐야, 스치기만 해도 깨꼬닥이야. 호잇! 호잇!
자, 나 밟았다?
좋았어. 오, 호잇! 자, 칠 초, 칠 초.
호이! 칠 초! 포! 아, 칠 초면 여유롭지.
호잇!
자, 포 여유롭지?
그럼 여유롭지.
어.
그럼 이거 빨간색 내가 다 되는 건가? 오, 아, 그렇다. 오, 다 되는 거임. 헤헤, 너무 쉽군. 여기는 파란색. 타키가 다 해야 되는 곳임.
그럼 난 어떻게 가는 거지? 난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모서리로 갈 수 있을 것 같... 아! 안 되네.
어?
<laughs>
<laughs> 타키? 저기서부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삼 인용 아니야 혹시?
내가 포의 머리를 밟아도 되지 않을까?
아, 아.
한번 움직여봐, 이, 상, 이 상태로. 아,
아, 이 상태로 앞으로 같이 이렇게 동시에 가야 된다. 아, 아니다. 타키, 나와봐.
응?
자, 자, 날 밟어, 타키.
아, 근데 어려운데 이거 너무? <laughs> 포!
자, 밟아.
아!
아!
<laughs>
아, 아니야? 나 타키가 밟은 줄 알고 비명 질렀는데 타키 안 밟았어?
어, 나 이게
마치 밟은 것처럼 엄청 아팠는데 보니까 이상하네. 바로 go, 바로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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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호잇! 이거를,
분명히 포 머리 밟고 가는 것 같긴 한데.
오, 맞아. 그러니까 내, 내 위에 떨어져야 돼, 타키가.
오, 어, 오, 오, 포, 어?
자, 오, 오, 타키 그거 알아? 방금, 방금 타키가 점프 뛸 때 나 뒤로 살짝 밀렸음.
아, 그래?
호잇! 오, 자, 할 수 있지? 아, 내가 너, 너, 나 가운데 있었는데?
아니, 포 너무 너무 멀었다. 어.
<laughs> 타키, 우리 집에 언제 가?
포 이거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내가 콜로 하지 말고 끝내자고 했잖아. <laughs> 하나, 둘, 셋, go go!
자, 고, 오, 아,
호잇! 좋았어, 좋았어. 자, 여기만 뛰어넘으면 되겠지. 여기가 제일 어려운 데일 거야. 오, 됐어. 오, 좋아, 좋아.
오, 포 너무 어렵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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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잇, 호잇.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내가 먼저 최대한 한 요쯤 있을게. 나를 밟아봐, 일단.
어? 호이, 어.
오, 가만히 있어. 내가 좀 앞으로 가고.
아!
아니지! 타키 왜 움직이냐고!
나 가만히 있었다고!
아, 그래?
<laughs>
아, 그러면은 내가 움직이면은 타키가 미끄러지는구나.
음, 그런 거 같은데?
머리 기름이 내가 너무 많군.
포, 머리 좀 까봐.
좋았어, 타키. 자, 호잇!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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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지? 좀 더 쉽게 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와봐.
어? 어, 여기, 여기, 고, 모서리로 가자, 모서리로.
이렇게 여기서, 어, 여기서 이렇게.
어?
잠깐만, 뛰지 마, 뛰지 마. 나 이거 중간 아닌데 괜찮겠어?
어?
나 한 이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보자.
이게 지금 봐봐, 봐봐, 봐봐.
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 작은 거 두 칸이니까 한 요, 여기가 중간 아님?
음. 한번 밟아볼까?
오키다. 밟아봐.
어? 아!
아! 아, 바로 뛰어야 되나? 두 번 뛰는 거야.
바로?
점프 점프하네. 어, 그냥 스페이스 누르고 있으면 두 번 뛰어지잖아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그래서 내 머리 밟자마자 그 추진력을 이용해서 멀리 가는 것이지. 자, 됐어. Come on come on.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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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자, 다시 구석탱이로.
아주 좋아. 할 수 있어 타키. 자, 나, 나 중간부터 잡을게.
어?
오, 해서 잠깐만.
포가 왼쪽을 이렇게 이렇게 벽 쪽 보고 있으면 조금 더 넓어지지 않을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벽 쪽 보고 있으면 뭔가 심리적으로.
오케이. 자, 두 번, 두 번 뛸 준비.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타키 good.
성공이야!
자, 이번엔 타키야.
기다려!
아, 잠깐 뭘 기다려.
아니, 잠깐만.
<laughs> 이번엔 나야. <laughs> 내가 해야 돼 이번엔.
<laughs> 어. 잠깐만, 이거 벽, 벽 막힌 건가? 아니면 저쪽으로 갈까?
어, 벽.
이쪽, 이쪽 벽으로 가자, 안전하게.
오? 자, 너무 벽에 딱 붙으면 안 돼. 그럼 나 여기 마찰력 때문에 점프가 잘 안 돼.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 정도면 되나?
타키 거기. 타키 오, 해볼게.
좀 더 할 수 있겠어?
진짜 넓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넓음? <laughs> 너무 넓은데?
여기다, 살짝 여기다.
오, 맞아 맞아, 거기야. 가만있어. 좀만 더 뒤로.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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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볼게. 나만 믿어 타키.
어? 호, 호,
우, 우. 자, 간다.
어?
후, 후. 아!
아! 안 돼!
아, 바로 뛰는 게 아니고 좀만 앞으로 가서 뛸걸. 자, 타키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어, 좋은 생각? 뭔데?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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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저, 봐봐, 나 봐봐.
응? 응?
또, 아, 똑 잘못 쳐도 여기까지 오네.
아, 아니.
음, 타키 점프해서 내 위로 와봐. 점프해서. 이 정도 점프 할 수 있지? <laughs> 그렇지, 가만히 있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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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거의 다 왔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어, 포.
호이. 타키, 전력을 다해서 뛰어 빨리.
잠깐만.
오, 그렇지.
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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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도야. 타키. 자, 일로 와, 타키.
잠깐만.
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이, 호이, 호이. 가만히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 잠깐.
내가. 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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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잠깐, 잠깐, 어, 어, 잠깐, 잠깐. 나 살짝, 오케이.
오, 호이, 호이.
잠깐, 잠깐, 어, 어, 어.
점프 뛰어, 빨리, 빨리 점프 뛰어. 그냥 뛰어.
포!
<laughs> 갈 수 있잖아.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아이, 포, 뭐, 포 머리 좋았는데.
이거야.
이거, 이거는 그냥 밟을 수 있나? 안 되나?
호잇, 호잇.
오, 포.
왔어.
잠깐만.
앞으로 가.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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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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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잠깐만 기다려. 어, 어, 호잇.
좀 더.
됐어. 좀 더.
포,
호잇.
포,
오, 좀 더. 좀 더.
포, 포.
좀 더. 좀 더.
아니, 이 정도 포 점프할 수 있잖아.
<laughs> 아니야, 안 돼.
알았어. 아니야, 안전하게.
무서워. 호잇. 좋았어.
어. <laughs>
쉽지 않아, 타키. 매우 어려워.
포 밟는다?
오, 그냥 그냥 와.
어?
오케이, 가자.
어, 잠깐만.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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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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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
포가 포 움직여야 될 것 같아. 오!
자, 그렇지.
아!
오, 오, 타키, 타키.
아! 포! 성공했다고!
깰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자, 포!
그 위에 뭐 있어? 오,
초록색 버튼이랑 검정색 버튼이 있거든? 아마 이거 시간 제한이 걸린 것 같아.
오, 아, 이거 순식간에. 오키다.
그러니까 자, 준비하시고.
자, 오,
자, 나도 준비하고.
오케이,
자, 초록색 버튼 먼저 밟는다.
오케이.
고!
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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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포!
타키, 시간이 아니었어. 우리 속았어.
아니 시간이 아니었어.
우리 속았어.
아, 안 돼.
밟고 있어야 되는 거였어. 아, 테스트 좀 해볼걸. 우리 타키까지, 타, 타키까지 나처럼 되면 어떡해.
그렇게. 어, 뭐.
타키, 후잇, 후잇, 자, 자, 또 왔어.
포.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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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후잇. 우리 팀워크를 보여주자고.
오.
후잇, 후잇.
오. 자.
점프 뛸 수 있어? 좀 더 가줄까?
좀 더 가죠. 나 무서워.
알았어. <laughs>
흐이. 자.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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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올라가서 어?
자, 밟, 밟고 있는 거야. 밟고 있는 거야. <laughs> 오케이.
밟고 있고.
자, 왔어.
오케이.
그런 다음에
그러고 으차. 내가 여기서 회색 버튼도 이걸 한번 밟아보고 시작하자 우리.
오, 오키다.
어? 자, 이거 시간 제한이 있네?
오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초.
오 초야. 좋아.
음, 그러고 나는 어?
그런 다음에 타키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같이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떨어져서.
어어어.
오키다.
아, 준비됐어?
오, 고고!
오! 오!
타키 점프 뛰면서 올라오면 빨리 올라올 수 있어.
오, 삼 초! 오! 자, 올라왔다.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은 포가 내려가서 빨간 버튼 밟는 건가?
여기는 또 요거야? 타키. 아니, 아니야. 내가 내려가서 너를 어 타키 내가 내려가서 타키를 받쳐주고 그런 다음에 타키가 밟고 나를 다시 밟고 또 와야 돼.
내가 그러네. 포, 잘 부탁해.
오.
조금만 더 벽에 붙어주지 않으련? 아닌가? 여기 혹시 떨어지니? 아!
어, 떨어. 타키! 타키! 타키!
아, 포. 힘든 여정이었어.
편집대사 안 나왔겠지?
어.
우리의 그 고생은. 후, 후.
자, 다시 침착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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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포. 자, 그리고 잠깐.
자, 점프 뛰면서 올라가기를 해야 돼. 준비됐어, 타키.
자, 밟는다.
오케이.
하!
후, 후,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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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오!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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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드디어 여기야. 타키, 할 수 있지?
어?
타키, 오, 밀지마 타키. 아, 난 떨어져도 되지. 오케이. 살짝 점프. 우와, 아, 타키. 오, 오, 오.
어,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천천히 앞으로 갈게.
오, 천천히. 어, 한 걸음, 한 걸음.
오, 오키다.
오, 오,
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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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조심해.
오, 오,
오, 호잇.
오.
호잇. 타키 점프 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오, 됐어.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는 호잇! 아사. 잠깐만. 타키 잠깐만 점프해볼래?
오이. 어?
뭐지?
왜 다르게 생겼지?
색깔이 달라. 무서워 타키.
포! 포! 그거 있잖아.
이거 아무리 봐도 함정인데?
투명, 투명벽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보는 그 전법.
아, 알았어. 오.
통과되면 투명벽. 아니면 진짜 있는 벽.
타키 투명벽이 없어. 다 있는 벽이야.
아, 그래?
오. 오, 오 왔어 왔어.
그러면, 어? 뭐야? 어?
타키 근데 어떻게, 타키는 어떻게 와?
푸. 한번 파란색 눌러볼래? 아, 십오 초?
아, 십오 초.
그럼.
십오 초.
아, <laughs> 포.
십오 초 안에 타키를 데려와야 된다. 오케이. 해보자고.
자.
해보자고.
<laughs>
진짜 너무하네 이 게임. <laughs> 그러면 십오 초 안에 타키를 꺼내서 다시 내가 이걸 밟고 여기를 돌아와야 된다.
십오 초 안에 내가 저기 파란 돌 위에 서 있으면은 포가 나를 밟고 다시 올라오고 나는 그걸 다시 올라가는, 그렇게 가는 것 같은데?
오. 아, 아니야.
어?
타키. 오, 맞네. 그러니까 타키는 천, 우리 천천히 해도 돼.
어.
이거 이렇게 하고 내 이렇게 가.
어.
어, 아 맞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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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보야. 타키 미안해.
포!
<laughs> 네. 어, 어. 타키포 진짜.
포!
오.
진짜 준비됐지?
오, 그럼 여기는 준비됐지들. 오, 고고 고고 고고.
자, 호! 점프, 점프, 점프!
후, 후, 스스스스스, 헤이, 헤이, 헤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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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포!
좋았어.
작전을 설명한다.
들어보도록 하지.
포가 나를 저기 빨간 버튼에 데려다 준 다음에 내가 저 빨간 버튼을 밟고 포가 다시 와서 저기 파란 버튼을 작동시키는 거야.
오, 오. 빨간 발판으로 돌아와서 오,
돌아와서 여기 빨간 버튼을 누르고 있는 나를 태우고 같이 여기까지 온 다음에 파란 발판을 내가 밟고 그 위를 포가 밟고 같이 올라오는 거야.
오, 오키다.
자, 그럼 시도해보자.
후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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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프로 잘 뛰어보라고.
아,
작전 실패.
아,
<laughs> 타키포. 작전 이번엔 성공시키자고.
자, 오케이.
호잇, 호잇.
어,
요 정도? 아니면은 좀 더 가까이?
아니야. 도전해볼게.
오키다.
호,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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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
호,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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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어, 잠깐, 잠깐. 어, 제대로 밟았다.
왜 반짝거려? 왜 다리가 반짝거리는 거야? 자, 후, 후.
잠깐.
자, 그런 다음에 타키 움직이지 마. 타키 움직이면 안 돼. 후잇. 후, 가지, 가지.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후. 자, 타키, come on, come on. 좋았어. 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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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초, 오 초. 어. 고!
아니, 호!
아! <laughs> 타키! 으아, 타키!
호!
<laughs> 타키!
나라도 들어갈게.
아, 타키!
포! 어, 어라? 아니, 포가 나의 도움이 필요하대. <laughs> 입장했어, 다시.
<laughs> 나 타키 울 뻔했어 방금. <laughs> 간다.
침착해. 어?
간다. 난, 난, 난 괜찮아. 타키. 그렇지. 굿.
오케이.
가도 되는 거지 타키.
어.
오, 오케이. 자, 후, 후, 후.
자, 준비됐어?
어?
흐이! 아, 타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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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를 때려뜨렸어, 타키!
아!
타키! 우, 우!
긴장이 안 되네. 음.
타키, 타키 한번 깼다고 방금 나 그때 떨어뜨린 거야, 그렇게?
<laughs> 자.
자, 오, 좋아.
오!
후!
오!
좋았어.
잠깐만. 자.
오,
다리 다시 잡고 포오가 빨간색 밟을 때까지 여기서 나는 발을 떼지 않겠어!
호잇! 타키, 간다!
응?
호잇!
오케이. 자.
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다고. 오, 호잇! 자, 타키, 그만, 그만, 그만! 후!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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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
오!
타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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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깼어!
포!
깼다고 타키!
포!
타키!
자, 이 하얀 문은 동시에 들어가는 거야.
타키. 알았어.
하나, 둘, 아니, 포!
쉣! 우후! 우후!